어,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육십사 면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제가 빼, 빠뜨린 거 없죠 지금까지? 네, 네, 잘 맞습니다. 어, 이렇게 또 이렇게 새롭게 어, 부임하고 또 광고도 나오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또 말씀으로 또 믿음의 공동체로 하나 될 때에 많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어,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 덮어주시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제가 이게 말씀을 양 목사님께서 히브리서를 계속 하셨어요. 근데 저도 시작하면서 어떤 말씀을 할까 하다가 그래도 어, 긴 여정을 히브리서가 어렵거든요. 달려오셨는데 그래도 제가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그냥 따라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삼 절 말씀으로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매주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가득 차는 은혜가 있도록, 어, 늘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잘 쓰는 단어가 믿음이라는 단어인데 가장 잘 쓰는 말이면서도 제일 애매한 단어가 믿음입니다. 그래서 어, 누군가가 나에게 당신 믿음 있어? 이렇게 질문을 하면 답이 좀 어려워요. 저게 뭔 질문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나를 돌아보면 꼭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어, 난 분명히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뭔가 불안한 구석도 있고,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당신 믿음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말문이 막힙니다. 예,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가 그렇게 대답을 확실하게 못한다면 나는 믿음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나는 믿음이 약한 걸까요? 어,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믿어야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능치 못함이 있다. 한 아버지가 어, 병든 자녀가 있는 그 아버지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 할 수 있거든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때 이 아버지가 뭐라고 말하냐면, 아이고 예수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 뭔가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불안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능, 할 수 있거든이 무슨 소리냐. 어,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이 소리를 듣고 덜컥해서 어, 아이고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들어보면서 이 아버지나 저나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저라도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 옷자락을 붙잡고 예수님 믿습니다 막 이렇게 크게 외쳐야 될까? 그래야 예수님이 알아들으실까? 내가 믿음이 있는 걸? 사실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있죠. 근데 말씀을 한번 좀 더 깊이 보고 이 장면을 보니까 이 아버지는 왜 나왔을까? 왜 예수님 앞에 나왔을까? 간절했기 나왔, 간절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믿음이 뭔지 잘 몰라요. 믿음이 뭔지 잘 모르는데 한 가닥 빗줄기처럼 소, 소망을 가지고 그냥 이 병든 자녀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간절함이 그에게 있었어요. 불안하지만 아무것도 모르지만 붙잡고 싶은 마음. 믿음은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요. 우리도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잖아요. 진실이에요. 거짓이 아니에요. 간절해요. 그런데 불안해요. 이거 맞나? 그 조바심이 나요? 못 기다릴 것 같아요. 근데도 오늘 우리는 또 이 믿음의 길을 오늘 또 걸어가고 있어요. 왜? 간절하니까 발버둥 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어요. 난 있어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히브리서가 그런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웠어요. 표현도 안 돼요. 누가 썼는지 보통 편지는 누가 썼다, 누가 받았다 이게 나오는데 이거는 그것도 나오지가 않아요. 아마도 누가 썼는지 알면 안 됐든지 이게 애매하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만큼 상황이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 수 있는 건 히브리서라고 말하는 것은 아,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히브리인들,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히브리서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들은 옛날 유대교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예수님 믿는 게 너무 힘들은 거예요. 그 믿음이란 명목으로 예수님을 붙잡고 살긴 하고 있는데 불안해요. 손에 잡히는 것도 없어요. 사람들은 그러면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냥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세상으로 돌아갈 때 이 믿음이란 단어를 갖고 있으면 애매하니까 이걸 띄어야 속이 시원해. 그래서 돌아갈 때 더 깊이 과거로 돌아가요. 사람들의 심리가 그렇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과거로 돌아갈 마음은 없죠. 하지만 우리는 항상 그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아, 돌아가고 싶어. 이게 뭐야? 이 믿는 게. 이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이 성도들의 마음을 느끼면서 이 히브리서를 들어가면 좀 히브리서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믿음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린 이 시간에 우리의 믿음을 한번 들여다보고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몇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몇 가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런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의 싸움이다. 네. 믿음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과의 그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의 싸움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사람들이 많은 걸 두려워하지만 그래도 우리 일상에서 뭔가 두려움을 느끼고 사는 게 뭐냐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 보이지 않는 미래, 보이지 않는 뭔가, 이게 제일 우리에게 두려움처럼 이렇게 다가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작은 배를 타고 어디 잔잔한 바다, 파도가 있는 바다가 아니라 잔잔한 바다에 어디로 이제 사역을 하러 이렇게 딱 가기 위해서 작은 배를 타고 가는 적이 있는데 그곳은 굉장히 물이 깨끗했어요. 그래서 바다를 가다가 바닷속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여긴 너무 깨끗해. 바닷속에 풍덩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야, 여기는 정말 물 색깔도 너무 아름답고 이렇다 하고 이제 가는데 한참 가다가 갑자기 물 색깔이 확 변하더라고요. 근데 같이 배를 타고 가던 그분이 말했어요. 왜 물 색깔이 이렇게 변하냐 그랬더니 갑자기 확 깊어지면 물 색깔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 물 색깔을 보는 순간 저에게 공포가 돼서 배전에서 이렇게 물러나. 어, 와, 그리고 무서움이 들어왔어요. 우리는 뭐 물론 굳이 물에 들어갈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지만 그건 수영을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그냥 바다 색깔만 달라졌는데 왜 갑자기 없던 두려움이, 공포가 확 들어올까? 두 가지 두려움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 보이지가 않아요. 그 물 밑에 뭐가 있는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아까는 물이 투명하니까 뛰어들어서 수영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니 보이지 않고 짙푸른 색깔이다 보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어휴, 뭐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 또 하나는 어렴풋이 알아서 오는 두려움이에요. 뭘 알 수 있을까요? 밑에서 뭐가 올라오면 어떻게 하지? 조스 영화를 다 보셨으면 이게 상어가 나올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상상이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뭔가 나타날 것, 튀어나올 것 같은 두려움이 딱 생기는 거죠.
근데 우리 인생이 똑같아요. 우리 인생이 시퍼런 인생의 길을 가다 보면 보이지 않아서 두려움이 생겨요. 또 하나는 어렴풋이 알아서 남들 고생하는 것도 봤고 고난, 고난이 있는 것도 봤기 때문에 나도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해오는 것. 그래서 내 인생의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린 겁이 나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이 성도들은 굉장히 깊은 고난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신앙을 극복하려고 하는데 그 깊이가 보이지가 않고 한치 앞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보이지가 않으니까 두려워요. 무서워요. 공포가 몰려오는 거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천국이라는 것을 말하지만 우리는 다 천국 가는 거 아시죠? 근데 혹시 천국을 다녀오신 분? 네, 우린 천국을 다 아는데 실제로 갔다 온 분은 없어요. 아직 몰라요. 그럼 어떻게 천국을 알 수 있을까요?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 있어요. 나중에 갔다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모르지만 일단 우리는 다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두려워요. 믿음으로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또 어렴풋이 알아요. 그래서 야, 내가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나? 천국이 있나? 어? 근데 지옥 가면 어떻게 하지? 잘 모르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 불안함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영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순간 이후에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지금이 열 시 십오 분 이후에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오후에 뭔 일이 벌어질지 내일이 뭔 일이 벌어질지 우린 보이지 않아요. 먹고 사는 것, 건강, 우리의 자녀들, 그 아이들의 미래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린 두려워요. 때로 무서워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세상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걸 보려고 막 이렇게 두려워하는데 세상은 야, 그런 걸 왜 보려고 그러니? 세상은 보여지는 것, 만져지는 것, 느껴지는 것만 진짜라고 말을 해줘요. 사실 이게 더 make sense가 돼요. 우리한테 더 와닿죠. 아, 만져지고 이런 것만 진짜지 뭐 보이지 않는 것을 왜 믿어? 이렇게 말을 해주거든요. 세, 세상 사람들은. 그럼 우리는 그게 더 신빙성이 있어요. 또 불안해지는 거예요. 어, 저들 말이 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느 책에서는 이렇게 묘사를 했어요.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시대는 믿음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믿음이 없는 시대. 그냥 보이는 것, 잡히는 것만 생각하면 되는 믿음이 필요 없는 시대를 살고 있다. 우린 점점 그런 세상을 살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혹시 믿음이 필요 없는 삶을 살고 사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영적인 일은요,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대요. 그러니까 영적인 일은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게 분명하게 있다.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두려움과 싸우게 해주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보이지 않는 이 어떤 그 두려움과 싸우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면 이 능력이 생기는 것이고, 우리는 그 믿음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은요, 어떤 막 에너지 덩어리가 아니에요. 그 믿음은 어떤 능력이 아니라 이 성경은 뭐라고 나오냐면 긴 호흡이라고 말해요. 믿음은 막 이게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막 믿음, 이런 믿음이 아니에요. 긴 호흡이래요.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믿음은 어떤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과 싸워야 되는데 그 능력인데, 그 능력이 뭐냐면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뭔가를 막 이루기 위한 어떤 그 믿음이 아니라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래서 믿음에는 기다림이 필요해요. 믿기 위해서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신앙생활은 그 믿음으로 참음으로 기다리는 싸움을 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오늘 혹시 보이지 않는 어떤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이 말 자체가 모호하지만 우리에게는 다 그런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때 우리는 믿음으로 참으면서 또 싸우면서 가는 겁니다. 쉬운 길은 없어요. 성경에 어떤 것도 쉬운 길을 제시해 준 적이 없습니다. 항상 모호해요. 참아라, 기다려라, 인내해라, 연단받아라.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왜? 그 과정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그냥 뛰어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시퍼렇게 바닷물이 펼쳐져 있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밑이 보이지 않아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어렴풋이 알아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게 분명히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싸울 수 있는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으로 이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싸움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 싸우는 좀 조건이 있고 요령이 있어요. 이 잘해야 되는데 이 싸움을 잘하기 위해서 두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에 대한 방향 설정을 잘해야 된다.
자, 히브리서 십 장까지 달려왔는데요. 되게 어려운 이야기가 많았어요. 율법, 성막, 멜기세덱, 막 예수님 설명하고 있어요. 이거 막 모른 척하면 모를까봐 막 아는 척도 해야 되는데 정확히는 모르겠고 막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히브리서에 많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십일 장에 딱 넘어와서 갑자기 믿음, 이렇게 믿음을 강조해요. 믿음은 내가 그냥 어떤 바라고 소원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창조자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무언가를 기도하고 바랄 때도 분명하게 있어요. 그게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잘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은 항상 믿음의 방향을 설정해 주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전혀 다른 곳에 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오래전에 청년 사역을 할 때였어요. 밤늦게 한 청년이 연락 왔어요. 목사님, 늦었지만 찾아가도 되겠습니까? 왜? 그랬더니 급한 일이 있대요. 근데 그때가 밤 열 시에 가까운 시간이었어요. 또 큰일이 났나 보다. 빨리 와라고 집으로. 그래서 이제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 아내랑 저랑 이제 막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집에 들여서 무슨 일이 생겼길래 그러냐 했더니 이 청년이 아주 근심이 가득 찬 얼굴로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목사님, 제가 한 달 동안 우리 집 앞에 있는 저 산을 옮겨달라고 기도했는데요. 산이 옮겨지지가 않았어요. 뭐가 문제죠? 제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입니까? 제가 다 기억은 안 나요. 그날 오래 기도했, 같이 오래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말, 그 말은 기억해요. 그 산을 왜 옮기려고? 예. 그러니까 방향이 잘못되었죠. 물론 그 친구의 어떤 믿음의 고민이었을 수는 있겠지만 어, 허무한 긴 대화를 많이 했어요. 어, 믿음의 싸움은 방향이 정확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믿음, 믿음 그냥 아무데나 믿는 게 아니라 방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도 너무 힘드니까 믿음의 향방이 없어요. 막 그래서 이 시선을 모아주는 거예요. 한 방향으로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렇게 포커스가 있어요. 뭔가 말하고자 하는 목적과 의도가 있거든요. 이 성경의 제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구절이 뭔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은 자신을 증명하지 하려고 노력하지 않으세요. 선포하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내가 누군지 뭔지 설명 안 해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선포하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자기 존재를 논리적으로 입증하고자 원하셨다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가 성경의 맨 끝으로 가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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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명을 해서 내가 이런 하나님인데 그러므로 내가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말해야 옳은 것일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선포하세요. 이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우리의 믿음이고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 그 믿음의 방향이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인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요한복음에 이어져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게 누구죠? 예수님이죠. 맞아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포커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해서 방향이 설정돼야 돼요. 그냥 내 마음대로 믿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것을 따라가야 되는데 태초부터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그 말씀이 예수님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서가 지금까지 뭐 멜기세덱, 율법, 성막 이걸 다 설명했는데 왜 이 어려운 걸 다 설명을 했냐면 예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방향이라는 거죠. 그 믿음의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신 십자가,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재림의 예수, 그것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방향이 돼야 되고 그 예수 이야기를 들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돼요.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새로운 성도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어, 그분들에게 이러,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 똑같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누군가가 십자가의 교회로 오시는데, 아, 그 교회는 갔더니 건물이 너무 이뻐요. 아, 그 교회는 교육부가 잘 됐어요. 그 갔더니 골프 연습장이 있어요. 막 이런 거, 그거는 뭐 좋을 수 있죠. 그렇지만 어느 교회든요, 딱 삼 개월 가면 다 거기서 거기. 예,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도 사람 눈에는 다 익숙하면 거기서 거기. 그렇지만 어느 누군가가 우리 교회를 와서 나는 이 교회에 왔는데 예수님을 더 잘 믿게 됐어요. 저는 십자가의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교회는 진짜인 교회예요. 이건 진짜 십자가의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냥 이런 게 좋아 보이고 저런 게 좋아 보인 게 아니라 뭐 그렇게 왔을지언정 와서는 왔더니 내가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됐고 더 잘 알게 되었다고. 왜냐하면 그 예수 이야기를 들음으로 그들에게 믿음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믿음은 내 굳건한 신념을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이 지목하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믿음이 있으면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의 싸움에서 이겨요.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어떤 믿음, 어, 저걸 내가 이기게 해주십시오, 이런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들음으로 생긴 믿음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싹 사라져요. 바다 안 보여도 안 무서워요. 예, 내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안 두려워요. 우리의 자녀의 미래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걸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를 들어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 이야기가 있는가? 이걸 점검해야 돼. 내 사업터에, 내가 있는 곳에 예수 이야기가 있는가? 그 예수 이야기가 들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 때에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인 성경의 인물들도 이 믿음으로 살았다. 이 절 말씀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요. 자, 당시 성도들에게 이 믿음을 이야기해 주는데 여전히 불안한 거예요. 그래도 조금 부족해. 그래서 이제 이때 히브리인들이라고 하는 거는 구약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이잖아요. 구약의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못을 박아주는 거예요. 말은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말은 어렵지만 이 말이에요. 너희가 그렇게 존경하는 구약의 선배들도, 믿음의 선배들도 니들하고 똑같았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쉬운 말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우리의 믿음과 똑같다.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과 저와 여러분의 가진 믿음이 똑같다. 꿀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 같은 약속을 바라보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성경의 인물들도요, 속 시원하게 약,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속 시원하게 해결된 건 없었습니다. 그들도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싸웠고 믿음으로 참음으로 기다리면서 나아갔던 인물들이 바로 이 성경의 인물들입니다. 다음 주에는 이 인물들에 대한 설교가 나가게 될 것인데, 다만 그들이 무엇을 했냐면 그 역사의 한 부분의 자리를 지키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것이 이들이 잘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자리를 지켜서 그 인내하고 우리의 믿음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이 우리와 동일한 믿음이니까 염려하지 말고 이 믿음의 싸움에서 이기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갑자기 어떤 에너지가 내 몸에 막 차가지고 내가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꾸 내가 거룩한 것처럼 하려고 그러고 변화된 것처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스스로 내가 예수 믿어서 변했으니까 나는 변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초반에는 좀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자꾸 자기 모습을 보고 나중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더 큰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 믿고 충성하고 순종하고 해도 우린 여전히 부족해요. 인정해야 됩니다. 우린 여전히 모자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전히 없어요. 다만 달라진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옷을 입히셨다는 거예요. 잘나서 입히신 게 아니라 부족한데 여전히 모자란데 하나님이 그 옷을 입히셨어요. 그 옷을 입히시고 우리한테 함께 가자 그렇게 하셔요. 이 옷을 입고 함께 가자. 우리는 연약한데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고 인생의 앞이 보이지 않아도 두려워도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때론 이해되지 않아도 그냥 거룩하게 살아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우리가 막 잘난 줄 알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족한데 어, 나, 내 이래도 되나? 근데 그 거룩하다, 의의 옷을 입히고 같이 가자고. 두렵지? 잘 이해가 안 되지? 그래도 가자. 격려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믿음 생활이다라는 겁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병이 발견돼요. 갑자기 아프신 분들이 있으시죠? 어떤 분들은 나이가 많아서 내 옛날에는 많이 뛰었는데 이제 소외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떤 자매님들은 나, 아이를 낳아서 키우느라 내 커리어가 없어졌어요. 내, 내 존재감이 없어졌어요. 너무 힘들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내 아이를 키우는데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 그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우리는 온통 이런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두려움 가운데. 그렇지만 오늘 내가 하나님이 입혀주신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같이 가자 하는 그 믿음의 걸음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걸음을 가는 거예요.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아까 찬양처럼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미래는 보이지 않아 두려움 투성이지만 분명하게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싸움을 승리하고 그 싸움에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